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텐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갤럭시 노트는 이천십일 년 일 세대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쭉 출시해 노트 텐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팔월 출시를 앞두고 그동안 많은 루머와 정보들이 공개되었고 또 일부 정보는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나온 루머를 싹 다 취합해서 총 일곱 가지의 주제로 분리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갤럭시 노트 디자인과는 달리 현재 폰 아레나에서 다시 제작한 갤럭시 노트 텐 예상 디자인은 많이 달라진 모습인데요. 전면 디자인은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로 중앙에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후면은 가로가 아닌 세로, 즉 수직으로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 갤럭시 노트 나인과 갤럭시 에스 텐 라인에서는 가로 배치 카메라였는데 이 부분은 큰 변화를 보이고 그로 인해 디자인 부분에서 호불호가 생길 듯 합니다. 최근 아이폰 후면 카메라 배치도 말이 많았지만 뭐 사실 그 정도는 아니라 다행입니다. 또한 일반 모델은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고 프로 모델의 경우에는 쿼드 카메라가 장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 많았던 엣지 디스플레이도 그나마 곡률이 거의 직각에 가깝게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나마 불편했던 부분을 조금 해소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 이 공개된 렌더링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왼쪽 측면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있고 오른쪽 측면에는 아무런 버튼이 없습니다. 전원 버튼을 왼쪽으로 옮긴 건지 아니면 빅스비 버튼과 합쳐진 것인지 이 부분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두 번째는 렌더링 이미지에서도 발견되었지만 결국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은 사라졌습니다. 물론 확실하지는 않지만 거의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실제로 이제는 지하철, 버스, 길거리에서 선 이어폰보다 대부분 무선 이어폰을 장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공개 전까지는 확신할 수는 없지만 무선 이어폰의 보급화로 인해 이제는 없어도 되지 않을까 라는 판단이 되어 제거가 된 듯 합니다. 세 번째는 갤럭시 노트 텐의 경우 최근 출시된 갤럭시 에스 텐 라인과 동일하게 네 가지 버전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네 가지 버전에는 물론 파이브지 모델도 포함되었고요. 지금까지 알려진 정보로는 갤럭시 노트 텐은 총 네 개의 모델 번호가 존재하며 엔 구칠공과 엔 구칠오는 갤럭시 노트 텐 엘티이 지원 모델이고 엔 구칠일과 엔 구칠육은 파이브지 지원 모델이라고 합니다. 엔 구칠공은 실제로 갤럭시 노트 나인은 모델 번호가 엔 구육공이었기 때문에 후속 모델 번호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 중에서 엔 구칠육 모델의 경우에는 아마 갤럭시 노트 텐 시리즈 중 가장 높은 스펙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화면 비율은 십구 대 구 비율로 더 길쭉해질 예정이고 디스플레이 크기는 일반 모델의 경우에는 육 점 사 인치, 프로 모델의 경우에는 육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프로세서와 메모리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오오 칩셋과 엑시노스 구팔이오 프로세서가 들어갈 예정이며 십이 기가의 메모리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다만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도 플러스 모델만 십이 기가의 메모리를 장착했기 때문에 갤럭시 노트 텐의 경우에도 일부 모델만 십이 기가의 메모리가 장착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 용량과 고속 충전입니다. 다양한 버전으로 출시되는 만큼 배터리 용량 또한 다르게 탑재될 예정인데요. 갤럭시 노트 텐 이는 삼천사백, 갤럭시 노트 텐은 사천삼백, 그리고 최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까지 탑재되어 전작 대비 대폭 증가될 예정이고, 늘어난 용량만큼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은 과거 노트 세븐 배터리 폭발 사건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하게 기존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에도 탑재했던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탑재하고 갤럭시 A 라인업에 먼저 탑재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 행보를 봤을 때 갤럭시 A 라인업에 새로운 기술을 시험삼아 탑재하고 이후에 플래그십 모델에 탑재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여섯 번째는 S펜입니다. S펜의 경우에는 유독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나온 정보가 없으며 기존 영상에도 언급했듯이 S펜에 카메라를 심는 특허 승인까지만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아직 시기상조일 수 있으며 전작의 블루투스 기능을 새롭게 탑재한 만큼 이번 S펜의 경우에도 분명 무언가 새로운 기능이 탑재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곱 번째는 출시 일정과 가격입니다. 갤럭시 노트 텐은 현재 팔월 초나 중순으로 첫 공개가 진행되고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출시되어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은 약 천백에서 천이백 달러로 한화로 약 백삼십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 예상이 되며 기존 갤럭시 노트 나인보다 약 백에서 이백 달러 정도 비싼 가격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기존 파이브지 프로모션으로 지원금 혜택이 빵빵했던 사례를 보면 이번 갤럭시 노트 텐 파이브지 모델도 분명 예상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어쩌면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처럼 파이브지 프로모션 때문에 포지보다 파이브지 지원금 혜택이 많아 파이브지 모델의 출고가가 더 비싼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겠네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갤럭시 노트 텐에 대한 루머를 모두 알아봤는데요. 갤럭시 노트 텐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출시 이후에도 구매해서 빠르게 소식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